Hello, 안녕하세요. 헬로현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노션 템플릿 영상으로 돌아왔어요. 지난번에 살짝 제 노션 페이지들을 보여줬을 때 특히 제 학교 플래너에 대한 질문이 가장 많았어요. 그래서 곧 9월에 개강하는 대학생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학교 플래너를 조금 보완해가지고 공유할게요. 오늘 템플릿은 뭐 엄청 복잡하고 기능이 엄청 많지는 않지만 노션 초중급 사용자들한테 딱일 것 같아요. 오늘 영상에서 먼저 페이지가 어떻게 생겼는지 쭉 보여주고 각 섹션을 어떻게 채우면 되는지 더 자세히 설명하도록 할게요. 짜잔! 이게 오늘 공유할 페이지예요. 이렇게 위에 이름은 그냥 2021년 가을 학기로 했고 아이콘은 가을 느낌 나는 나뭇잎, 그리고 커버 사진은 베이지 느낌의 책장 사진으로 꾸몄어요. 그리고 그 밑에는 크게 세 가지 섹션이 있는데 일단 이 첫 번째 섹션에 이렇게 위젯이 이렇게 두 개 있어요. 명언이 나오는 위젯, 그리고 Life Progress Bar. 그리고 여기에는 이번 학기 듣는 수업들 데이터베이스가 있고 그 밑에 과제랑 시험 기록하는 데이터베이스가 있어요. 그리고 이 옆에는 급하게 할 일을 적을 수 있는 초간단 to-do list가 있어요. 이 다음 두 번째 섹션에는 한눈에 딱 파악할 수 있는 위클리 스케줄이 있어요. 그리고 맨 밑에는 과제, 시험 관련 중요한 날짜를 이렇게 달력 형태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템플릿을 이렇게 쭉 훑어봤고 이제 각 섹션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까 설명했듯이 여기 위젯이 두 개 있고 이 위젯은 명언들이 나오는 위젯이고 여기 새로 고침 버튼을 누르면 다른 명언으로 바뀌어요. 그리고 이 위젯은 Life Progress Bar이라는 위젯이고 뭐 2021년이 얼마나 지났는지 8월이 얼마나 지났는지를 보실 수 있어요. 근데 <laughs> 2021년 벌써 64%나 지났네요. 그럼 이 두 위젯을 어떻게 추가했는지 궁금하실 것 같은데 저는 indify.co이라는 웹사이트를 사용했어요. 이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로그인하면 이런 다양한 위젯을 사용할 수 있어요. 처음에는 이 위에 네 위젯밖에 없었는데 위젯 종류가 점점 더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아까 보여준 두 위젯은 이 quotes랑 life progress bar이에요. 예를 들어서 quotes 위젯을 하나 만들어 보면 이 페이지로 넘어가면 다양한 옵션이 떠서 원하는 대로 customize 할 수 있고 이렇게 새로 고침을 하면서 마음에 드는 명언을 고를 수도 있어요. 물론 이렇게 명언의 소스도 바꿀 수 있어서 루피 카와이라는 시인을 고르면 이렇게 완전히 다른 느낌들의 명언이 나와요. 마음에 드는 위젯을 이렇게 만들었으면 여기 밑에 링크를 복사해서 노션에 붙이고 이 옵션 중에서 embed를 누르면 이렇게 위젯이 생겨요. 그래서 뭐 저는 지금 quotes widget이랑 life progress bar widget을 넣었는데 혹시 뭐 종강일이 정해졌다면 뭐 종강일까지 며칠 남았는지 뭐 카운트다운하는 그런 위젯도 넣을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옆에는 말 그대로 빨리 할 일을 적을 수 있는 간단한 to-do list가 있어요. 지금 그냥 대충 <laughs> task 1, 2, 3라고 적었는데 여기에 실제 할 일을 적어주면 되고 task를 끝냈으면 이렇게 눌러서 tick해주면 돼요. 새로운 task를 만들고 싶으면 이 버튼을 눌러주면 이렇게 빨리 쉽게 만들 수 있고 끝낸 할 일들을 여기에 계속 두면 너무 지저분해지는데 완전히 지우기는 아까우면 이렇게 꾹 눌러가지고 여기 아카이브로 드래그해가지고 넣어주면 돼요. 그럼 이거를 살짝 쓰레기통처럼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템플릿의 핵심은 바로 이 두 데이터베이스예요. 일단 먼저 수업 데이터베이스를 살펴볼게요. 여기를 누르면 이 페이지 안으로 들어가게 되고 이제 수강 신청을 다 하셨으면 이 테이블부터 채워주면 돼요. 지금 예시로 수업 5개를 입력했어요. 일단 먼저 수업 이름을 적고 몇 학점인지, 뭐 교수님 이름, 조교님 이름을 적어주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 수업에 해당되는 과제랑 시험들이 뜨는데 그거는 여기에서 채우는 게 아니라 아직은 신경 안 써도 돼요. 그리고 학기 말에 성적이 나오면 그때 이걸 채워주면 되고 여기에는 강의 계획서 파일을 올려도 돼요. 그러면 어디서든지 볼 수 있어서 편해요. 그리고 여기 수업을 클릭하면 여기 본문에도 추가 내용을 적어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저는 주로 교수님이랑 조교님 연락처, 뭐 오피스 아워 같은 거를 적고 수업에 대한 설명을 적어도 되고 채점 방식도 여기에 정리해요. 물론 이거는 그냥 제가 가이드라인으로 채운 거고 여기에는 원하는 것을 아무거나 다 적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번 학기 들을 모든 수업들을 이렇게 다 채우면 여기 밑에 몇 학점을 총 듣는지 합산이 되도록 했어요. 그리고 여기 두 번째 과제 시험 데이터베이스에서는 말 그대로 뭐 중요한 과제나 프로젝트나 시험 같은 거를 채워주면 돼요. 지금 예시로 몇 개를 미리 만들었는데 새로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 먼저 제목에는 뭐 무슨 과제인지 무슨 시험인지 적어주면 되고 지금은 한번 퀴즈를 만들어 볼게요. 타입에는 제가 지금 과제, 프로젝트, 시험 카테고리는 미리 만들었는데 추가로 퀴즈라는 새로운 카테고리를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여기에는 제출해야 하는 날짜를 단량해서 선택할 수 있고 시간도 입력할 수 있는 옵션도 있어요. 관련 파일이 있다면 여기에 넣어주면 되고 중요한 주의사항 같은 게 있으면 여기에 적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 퀴즈가 뭐 전체 성적 10%이라고 할게요. 이 status 칸에는 과제를 했는지 안 했는지 체크할 수 있고 이거는 relation 칸이어서 방금 채운 수업 데이터베이스랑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퀴즈가 무슨 수업을 위한 퀴즈인지 이렇게 지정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과제, 프로젝트, 시험 같은 경우는 이런 템플릿도 만들어서 조금 더 빨리 만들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새로운 과제를 추가하면 제목을 입력하고 여기 밑에 assignment를 누르면 아이콘이랑 타이프가 빨리 채워져요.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이 데이터베이스를 쭉 채워주면 되고 필터랑 sort 기능을 이용해서 다양한 view를 만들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subject 1에 해당하는 과제랑 시험만 따로 볼 수 있고 아니면 이렇게 과제들만 이렇게 쭉 모아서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벌써 끝낸 과제나 시험은 이제 더 이상 보기 싫으면 여기 필터를 만들어서 status가 아직 끝나지 않은 과제랑 시험만 보이도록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은 이렇게 sort를 이용해가지고 마감일 순서대로 뜨도록 했어요. 여기까지 채웠으면 이제 거의 다 했어요. 여기 밑에는 많이 물어보신 weekly schedule이 있어서 이거는 각자 시간표대로 채우시면 돼요. 월, 화, 수, 목, 금 열이 5개 있고 한눈에 잘 보이도록 수업마다 다른 색깔을 사용했어요. 예를 들어서 subject 2, 3는 이렇게 화, 목에 있어가지고 이렇게 같은 색깔로 해줬어요. 그리고 이걸 조금 더 쉽게 만들 수 있도록 이런 템플릿 버튼을 만들었는데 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생긴 블록이 하나 만들어져요. 그래서 안에 내용이랑 색깔만 원하는 대로 바꿔주면 돼요. 과목 이름, 몇 학점인지, 시간, 그리고 만약에 대면 강의면 여기에 강의실을 적고 줌 강의라면 여기 줌이라고 적고 이 텍스트 부분을 선택해서 줌 링크를 하이퍼링크로 추가하면 진짜 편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밑에는 아까 채우신 Assignments Exam Database를 calendar view로 만들어서 넣었어요. calendar view에서는 간단하게 제목, status, 해당 과목만 보이도록 했어요. 그래서 이번 달에 무슨 과제랑 시험들이 다가오는지 볼 수 있어요. 물론 이 calendar view 내에서도 필터를 추가해가지고 특정 과목에 해당되는 과제랑 시험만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화려한 기능이 많은 템플릿은 아니지만 이 템플릿만 차근차근 잘 채워도 이게 아이패드뿐만 아니라 핸드폰 그리고 컴퓨터에서도 다 확인할 수 있으니까 매우 유용할 것 같고 이번 학기 과제 안 까먹고 다 잘 제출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템플릿을 공유하면 어떻게 저장하는지에 대한 질문이 항상 있는데 더보기란에 있는 노션 링크를 누르고 노션에 로그인한 상태에서 이 템플릿을 자기 workspace로 복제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 복제된 페이지를 마음껏 수정하면서 채우면 돼요. 그럼 다들 개강 준비 잘하고 이번 학기도 화이팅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까먹지 말고 다음에 또 봐요. Bye!